오늘 예배는 어떤 예배이죠?
좋아 이제?
부활절이요? 미래를 살고 계시네요. 오늘을 어떤 예배인지 아시는 분?
추수감사. 추수감사.
네, 맞아요. 추수 감사 예배예요.
추수감. 근데 추수가
추수 감사 예배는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맞아요.
뭐지?
추수가 뭔지 모르죠. 추수는 원래는 배추의 <laughs> 추, 수는 뭐예요?
배추.
수박의 수? 배추 수박 감사 예배예요? 꼭 얼추 맞아요. 왜냐면 배추를 수확하고 수박을 먹었던 것에 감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추수는 옛날에 농부들이요, 열심히 봄에 씨앗을 심고 열심히 여름에 키워가지고 가을에 추수, 수확한다고 하죠. 벼를 베가지고 쌀을 얻고 나무에 과실이 열리면 사과를 따고 배를 땄던 가을에 하나님이 한 해 동안도 지켜주셔서 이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게 하셨으니 감사한 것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추수감사예요. 우리는 지금 추수하진 않죠. 가서 여러분 집에 있는 벼가 있으신 집이 있을까요? 논이 있으신 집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니 뭘 키우는 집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그걸 키우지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추수 감사 예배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뭔가를 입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뭔가를 나를 먹게 해주시고, 아니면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있게 해주시고, 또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또 몸이 아픈 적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아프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은혜에 대해서 돌이켜보면서 감사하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 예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종이에다가 감사한 것들 적었죠? 그리고 내년에 또 이루어질 것들을 미리 감사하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우리가 먹을 것, 입을 것, 또 우리가 건강들을 감사할 수 있지만 더 깊이 중요하게 반드시 감사해야 될, 오늘 반드시 감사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뭘까요? 그것을 오늘 예수님의 저녁 식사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로딩 시간이 좀 걸리네요. <laughs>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저녁 식사를 준비하렴. 우리 함께 저녁 식사를 먹자. 아니 예수님, 무슨 날이에요? 생일이에요? 아니면 무슨 재밌는 노는 파티가 있는 날이에요? 야, 넌 그것도 몰라? 오늘이 바로 유월절이잖아. 아, 유월절이구나.
예수님은 그냥 저녁 식사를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유월절 저녁 식사를 준비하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유월절이 뭘까요? 유월절을 알려면요, 아주 오랜 옛날 옛적 이야기를 알아야 해요. 옛날 옛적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400년간 노예 생활을 했어요.
피라미드.
노예 생활을 할 때 어떻게 했냐? 돌을 깎아서 날라야 했어요. 힘들게. 그리고 벽돌을 만들어야 했고요. 일을 하다가 실수하거나 잘못하면 거기에 있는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채찍을 탁 때려서 똑바로 일하게끔 마구 때리기도 했어요. 그런 노예 생활을 400년간이나 하던 이스라엘 민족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이스라엘 민족을 가만히 두지 않고 모세라는 사람을 부릅니다. 모세야, 너는 이집트로 가서 그 백성을 건져내렴. 모세는 이집트로 갔어요. 이집트로 갔는데 그 이집트에 바로왕이 있었는데 그 바로왕은 절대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주지 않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 이집트에 10가지 재앙을 내리기로 해요. 10가지 재앙 중 드디어 마지막 재앙이 임하려고 해요. 그 재앙은 바로 첫째 아들이 죽는 죽음이에요. 첫째 아들들은 죽음이 임해서 모두 다 죽어버리는 것이 마지막 10번째 재앙이었어요. 그때 이 재앙이 내리기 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재앙이 내리기 전에 너희는 어린 양을 잡아 피를 바르고 우슬초에 피를 적셔서 이 집에다가 발라라. 그리고 나서 이 피를 바른 집 속에 들어가 고기와 빵과 음료를 마셔라. 그러면 재앙이 내리면 넘어가게 될 거야. 그래서 그날 밤 재앙이 임했어요. 죽음이 왔어요. 죽음이 있었지만 피를 발랐던, 어린 양의 붉은 피를 발랐던 집은 어떻게 했냐? 죽음이 넘어갔어요. 넘어가다, 이것이 한자로 유월이에요. 그래서 피를 바른 집 속에 있는 사람들은 건져졌고, 이 피 바른 집 속에서 벗어났거나 집에다가 피를 바르지 않은 집에 살았던 사람들은요, 모두 첫째 아들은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왕은 항복했어요. 아이고, 망했다. 그렇게 이 유월절, 첫 유월절 식사를 맛있게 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은 노예살이에서 자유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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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그것이 바로 유월절, 그리고 유월절 식사예요. 그래서 매년마다 매년마다 이스라엘 민족은요, 유월절 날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발랐던 것을 기억해서 양고기를 먹고요, 그때 먹었던 빵을 먹고 음료를 먹으며 저녁 식사를 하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400년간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드디어 맞지도 않고 누군가 나를 괴롭히지도 않고 자유롭게 살게 해주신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월절 식사를 매년 유월절마다 했다는 것이에요. 바로 오늘 그 유월절 식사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저녁 식사를 준비하렴, 유월절 저녁 식사를 준비하렴. 그래서 제자들은 식탁을 준비하고, 식탁이 좀 불량하네요.
당근에서 산.
아우, 네, 요 식탁이겠죠?
잘 안 쓰네, 제가.
네, 식탁으로 하겠습니다. 식탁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같이 유월절에 고기와 빵과 음료를 같이 냠냠 먹었어요. 그런데 그냥 식사, 맛있게 먹었다, 옛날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라는 그냥 평범한 식탁이 아니었어요. 이때 예수님이 어떤 것을 하시냐? 빵을 들어요. 예수님이 빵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하셔. 그리고 빵을 찢으면서 말해요. 이 빵은 나의 몸이야. 이것을 받아 먹어라 하면서 빵을 주세요. 그 다음에는 잔을 들어요. 이 잔을 들고 포도 음료를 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감사 기도하면서 말씀하세요. 이것은 나의 피다. 너희의 죄를 사하는 새 언약의 피다 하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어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건 그냥 빵이야. 맛있게 먹어. 이건 포도 음료야. 이 포도 음료 맛있게 먹으라고 하지 않고, 여러분, 포도 빵을 뭐라고 했죠? 빵을 뭐라고 했죠?
내 몸이다.
내 몸이다. 예수님이 자기 몸이래요. 포도 음료를 뭐라고 하셨죠? 피.
내 피야.
네, 예수님이요, 이 빵은 내 몸이고 이 음료는 내 피야라고 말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요, 바로 이 유월절 다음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마치 어린 양이 잡아져서 피가 나듯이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를 흘려 죽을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빵과 음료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해요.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몸을 의미하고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를 의미해요. 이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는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피와 몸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어떤 것을 떠올릴 수 있죠? 바로 유월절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 그 집은 어떻게 됐어요? 죽음이 넘어갔어요. 똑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예수님의 피로 바른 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발라지는 거나 똑같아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죄 때문에 반드시 죽는데 죽음이 오지만 예수님의 피가 덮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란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아까 피자, 치킨 먹는 것도 맞아요. 먹어야지 살고 즐거울수 맞아요. 그런데 다른 재밌는 곳들도 다 저녁 식사 먹고요. 맛있는 거 먹고 피자 먹고 치킨도 먹을 수 있는데 교회는 특별하게요, 이 빵과 포도 음료를 먹으면서 예수님의 저녁 식사를 따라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것을 빵과 포도음료를 먹어서 행할 때마다, 이 음식을 먹을 때마다 너희가 나를 기억하고 기념해라 라고 말씀하셔서 교회는요, 성찬식이라는 걸 해요.
아멘.
여기 보이는 빵과 포도 음료를 함께 마심으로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셨던 그 사랑, 죽음을 넘어가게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하는 시간이 바로 성찬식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함께 성찬식을 하려고 합니다.